안녕하십니까. 2022년 6월 15일 수요일 국내프로야구 알아보겠습니다. 자, 1경기는 LG 대 삼성. LG 선발 투수는 이민호가 나왔고 삼성은 허윤동이 나왔습니다. 이민호 선수는 5승 3패, 허윤동은 1승 무패입니다. 자, 전체적인 선발 투수의 윤곽을 봐서는 이민호 선수가 나 보입니다. 훨씬 경기력이나 모든 면에서 어제도 7대 0으로 셧아웃을 시켰듯이 오늘도 LG 쪽을 보시는 게 유리하지 않겠나 개인적인 판단 그렇게 해봅니다. 전체 성적을 보시면은 35승 1무 26패로 LG가 앞서 있고 삼성은 29승 32패입니다. 보시면은 LG는 최근에 점수를 좀 많이 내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퐁당퐁당이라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2연승으로 또 올라가고 있는 기세고, 삼성은 최근에 점수를 잘 못 내는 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1점, 1점, 0점, 또 몇 주 전에 되돌아가는 분위기예요. 패가 많았을 때 이렇게 패가 엄청 많을 때처럼 왠지 되돌아가는 느낌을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LG를 가시는 게 무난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NC 대 기아. NC는 선발이 이재학이 나왔고 기아는 임기영이 나왔습니다. 어제 우천 취소되면서 기아만 투수가 변경된 사항입니다. 임기영으로. 임기영은 언더드로 투수죠. 그리고 이재학은 1승 6패고 임기영이는 1승 3패입니다. 임기영이도 언더드로로 잘 던지는 편이에요. 그 이닝 소화 능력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6이닝, 6이닝, 7이닝. 이 두 투수는 솔직한 얘기로 어디로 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무게중심이 기아 쪽이 좀 낫지 않겠나 그렇게 판단됩니다. 기아의 원정 평균 득점이 5.9점으로 NC의 홈 득점 3.4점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때그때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그래도 평균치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은 기아의 공격력이 훨씬 유리하다고 봅니다. 평균 실점은 4점과 4.3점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어요. 전체 득점 또한 기아가 5.2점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기아의 공격력을 보시면은 보통 5점 이상을 쭉 내고 있어요. 물론 점수를 많이 줄 때도 이렇게 많이 줬어요. 최근에 여기도 점수를 많이 내주는 편이에요. 그래도 기아 쪽을 좀 보시는 게 좀 유리하지 않겠나 제 개인적인 판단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KT는 엄상백이 나왔고 SSG는 노바가 나왔습니다. 노바는 외국인 투수로 이 선수를 꼭 믿어야 되는지 참 의아합니다. KT 쪽이 조금 유리하지 않겠나. 그렇다고 해서 엄상백이 아주 1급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엄상백이는 4승 2패고 노바는 3승 3패입니다. 전체 평균 득점으로 보시면은 KT는 4점, SSG는 4.5점이고 평균 실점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3.9점, 3.7점으로. 그리고 홈 득점, 원정 득점 또한 거의 비슷합니다. 두 팀이. 근데 홈 실점으로 봐서는 KT가 조금 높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SSG가 최근 너무 잘 나가니까 SSG 쪽을 좀 보시는 게 조금 유리하지 않겠나 보지만 이왕이면은 패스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됩니다. 자, 네 번째 경기는 키움 대 두산. 키움은 애플러가 나왔고 두산은 이영하가 나왔어요. 애플러는 4승 3패, 이영하는 4승 4패입니다. 자, 홈 득점, 홈은 키움은 3.6점으로 점수가 전체 득점보다는 좀 내려와 있고 두산은 전체 득점보다 원정 득점이 조금 높아요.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투수의 무게를 보시면은 그래도 외국인 투수인 애플러가 좀 유리해 보입니다. 물론 전체 성적도 키움이 높지만 키움 또한 최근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승수도 좀 높아지고 패가 좀 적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다시 되살아나는 것 같고 그러고 있습니다. 두산은 계속 조금 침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점수 낼 때는 많이 내지만 점수를 못 낼 때는 계속 못 내고 밀려나는 편입니다. 패가 이렇게 좀 늘어나고 있는 편입니다. 그 점 참고해서 보시고, 애플러가 그래도 외국인 투수로서 상당히 잘 던진다고 봅니다. 이때는 물론 자책점이 4점이나 줬기 때문에 또 위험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되지만 오늘은 좀 더 잘 던지지 않을까 개인적인 판단 그렇게 합니다. 이영하 선수도 꾸준히 자기 몫은 하는 투수예요. 원래 잘 던졌던 투수인데 최근에 그 잘 던졌던 영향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좀 침체되지 않는가 그렇게 개인적인 판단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경기는 한화의 윤대경, 롯데는 반츠가 나왔어요. 이것도 어제 우천 취소돼서 구투수가 그대로 나오는 것입니다. 윤대경이는 3승 5패, 반츠는 6승 4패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윤대경이가 한화에서 그래도 잘 던져 나가고 있습니다. 막아주고 있어요. 최근 2연승 할 때도 보시면은 6.2이닝 자책점이 0, 6이닝 자책점이 1점 이렇게만 던지면은 반츠 못 이기라는 법은 없습니다. 한화가 최근 4연패로 굉장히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4연패. 이때도 2연패 했다가 1승하고 다시 4연패로 빠졌습니다. 그렇듯이 한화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연패를 끊을 수 있을지. 자, 반츠는 6승 4패로 이 거의 에이스급을 던지는 투수입니다. 6이닝, 7이닝, 7이닝. 근데 반츠 또한 이때 선발로 나와서 4연패를 했습니다. 제1 선발로 에이스 투수가 4연패를 한다는 것도 참 어려운 얘기예요. 롯데 경기 잠깐 볼게요. 롯데 경기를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때 반츠가 수아레스하고 던져갖고 2대4로 졌습니다. 이때는 한현희한테 진 것입니다. 이때도 오원석이한테도 진 거고, 이때도 한승혁이한테도 진 것입니다. 물론 이 한승혁, 오원석, 또 한현희 이런 투수들이 제1선발이나 제2선발도 아닌데 밀려났어요. 그만큼 롯데 타선이 안 좋았다는 것이죠. 근데 최근에 롯데 타선이 조금씩 살아나는 기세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 그래도 롯데를 보시되 한화가 정 못 이기라는 법도 없을 것 같아요. 요 경기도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견해는 오늘 키움하고 LG를 가시는 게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판단 그렇게 합니다. 두 폴더를 가시게 되면은 그 두 폴더가 제일 무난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판단하셔갖고 오늘도 건승하시는 그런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6월 15일 수요일 국내 프로야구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항시 좋은 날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